그렇지만 코로나가 어서 끝나서 여러분 얼굴 보며 즐겁게 수업하고 싶은 마음은 간절합니다. 그런 날이 빨리 오도록 우리 코로나 한번 잡아보실까요? 네. 코로나를 잡으러 어디로 갈까요? 코로나를 잡아서 어떻게 할까요? 네, 저는 태권도로 할 거예요. 태권도로 박살낼 거예요. 자, 막을까, 찌를까, 돌려차기 할까? 랄랄랄랄랄랄랄라. 초전박살. 네, 초전박살. 네. 자, 이걸 이제 동작과 함께 코로나를 자, 코에다 갖다 대요. 코로나를 잡으러 어디로 갈까요? 코로나를 잡아서 어떻게 할까요? 막을까, 찌를까, 돌려차기 할까? 랄랄랄랄랄랄랄라 초전박살. 네, 자, 태권도로 완전히 박살냈습니다. 제가 한 가지 질문합니다. 네, 여기 왜 오셨습니까? 아, 솔직하게 말해서 왜 오긴 돈 벌라고 왔지. 맞아요. 돈 벌기 위해서죠. 100세 시대에 지금까지 벌어놓은 돈만으로는 하여튼 죽을 때까지 쓸 수가 없습니다. 모자랍니다. 그래서 벌어야 되는 거 맞아요. 그런데 무엇으로 돈을 벌지? 세상에 우리나라가 고령사회가 되어가지고 노인이 천지백깔이지. 아이고, 노인과 관련된 일을 해야지. 네, 맞습니다. 그런데 또 생각해요. 뭘 하지? 힘이 드는 건 나도 노인이 되어가니까 오래 못할 것 같고, 힘이 덜 드는 거 하려면 아, 요렇게 요 입으로 말을 하는 걸 해야 되니까 아, 강사가 낫겠구나. 네, 그렇죠. 말 잘하는 강사. 네, 강사가 되려면 어떻게 하느냐. 그럼 어디서 배우냐? 그래서 막 유튜브고 막 검색해가지고 또 오신 분들도 계시죠. 그리고 이미 현장에서 강사 활동을 하고 계신 우리 수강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어쨌든 업그레이드 차원에서 오셨을 것이에요. 네, 꿈이 생기면 공부하게 되어 있으니까요. 어쨌든 이렇게 이곳을 찾아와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자, 저도 여러분과 같은 고민을 해오다 오래전에 이 길로 접어들어서 선배가 되었네요. 그래서 먼저 이 길을 발을 디딘 선배로서 여러분에게 도움 확실히 드리겠습니다.